안녕하십니까. 자동차를 미치도록 싸게 사고 싶은 남자 차싸남, 그리고 많이 버벅대는 버벅도사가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래 저는 자동차 견적이나 리뷰를 올리는데 가끔, 어, 좀 색다른 영상도 올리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이천이십이 년도 환경관리원, 아, 채용 시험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수원 건데요. 아, 제가 이제 수원에 살기 때문에 수원 거를 이제 올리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 년 전에 또 환경관리원 시험에 도전을 했고, 그때 이제 어, 체력을 만점을 받았죠. 아, 받았는데 뭐 결과는 안 좋게 나왔지만은, 예, 하여튼 오늘 이천이십이 년도 수원시 환경관리원 시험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자동차 견적을 보고 싶은 분들은 제 영상이 나가면은 오른쪽 하단 밑에 구독이라는 마크가 있습니다. 그걸 누르셔도 되고요. 아니면 유튜브에 가셔가지고 자동차 견적을 치시면은 차싸남이라는 제 채널이 나옵니다. 차싸남. 그리고, 어, 홍길동 구름 위에 이 닉네임을 가지신 분이 저에게 의견을 주셨습니다. 외제차는 안 해주나요? 제가 그렇기 때문에 재생 목록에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제조사별로 뭐 현대, 기아, 르노 이렇게 정리를 해놨고, 또 외제차 목록을 하나 만들었기 때문에 재생 목록에 가시면은 좀 편안하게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나이아가라 폭포 힘을 줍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네, 공고는 사월 칠일 날, 예, 공고는 사월 칠일 날 났고, 어, 채용 예정 인원은 스물일곱 명인데, 어, 뭐 요거를 이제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도에 이십아홉 명을 채용을 했고요. 그때 이제, 어, 경쟁률이 십오 대 일이 나왔고, 이천이십일 년도 작년이죠. 이때 열아홉 명을 채용했는데 이때 경쟁률이 십칠 대 일이 나왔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 년보다 조금 작죠. 그러니까 이천이십 년도 정도, 이천이십 년도에 뽑은 인원하고 비슷하게 뽑기 때문에 대략 경쟁률은 십오 대 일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 총 스물일곱 명을 뽑는데 남자 스물네 명, 여자 세 명을 뽑고요. 어, 업무는 뭐, 어, 가로 청소, 청소, 청소 민원 현장 처리, 그리고 근무처는 수원시 본청 및 구청, 동행정복지센터에서 이제 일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응시 자격 같은 경우에는 만 십팔 세 이상 만 육십 세 미만이고요. 공고일 기준이고요. 남자의 경우 군 복무를 마쳤거나, 마쳤거나 면제된 자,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거주지 제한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수원시, 어, 환경관리원은 수원시에 사시는 분들만 시험을 볼 수 있는데, 채용 공고 전일부터, 그러니까 사월 칠일에 채용 공고가 났으니까 사월 육일부터 최종 시험일, 면접일까지 수원시에 주민등록상 주소지를 두고 있는 내국인으로서 동기간 동안 주민등록 말소 및 거소 불명으로 등록된 사실이 없는 사람. 네, 이렇게 거주지 제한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결격사유가 쭉 나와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뭐 한번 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여기에 해당되지 않으면은 환경 관련 시험에 응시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시험 방법 같은 경우에는 일 차 서류 전형, 서류 전형 같은 경우에는 어, 결격 사유만 없으면은, 그리고 또 거주지, 어, 거주지만 이상이 없으면 서류 전형은 대부분 통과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차 시험부터가 이제 대부분 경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필기 시험 한 개 과목을 보는데 일반 상식을 보고요. 삼 차는 이제 체력 평가 세 개 종목을 봅니다. 사 차가 이제 마지막이죠. 면접 시험을 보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천, 음, 사 년 전이죠. 사 년 전에 이제 환경관리원 시험을 봤는데, 그때 이제 저 같은 경우 체력을 만점을, 그때는 필기 시험이 없었습니다. 서류 전형 다음에 바로 이제 체력 평가 시험을 봤는데, 그때 제가 체력 평가를 만점을 받았는데 왜 떨어졌느냐? 그때는 어, 거주지 가산점이 있었고요. 그리고, 그리고 또 다자녀 가산점이라는 게 있었거든요. 요게 이제 높은 사람들이 상당히 유리했습니다. 요거하고 체력하고 점수를 합산을 해서 면접을 갈 수 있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수원 토박이가 아니었기 때문에 거주기간도 매우 낮았고, 또 자녀도 없었기 때문에 또 점수가 매우 낮았기 때문에 체력 만점 받은 걸로는 어떻게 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천이십 년 이전에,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까지는 어, 수원시 거주기간, 그러니까 수원 토박이 분들, 그리고 이제 다자녀 분들, 대부분 제가 이제 듣기로는 수원 토박이 플러스, 어, 아이가 이제 아이가 있으신 분들이 대부분 어, 합격을 했다고 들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까지. 네. 물론 이제 개중에 이제, 어, 자녀가 없어도 합격하시는 분들이 있었지만은 대개는, 어, 그, 그 다자녀를, 다자녀를 갖고 있는 그런 이제 분들이 많이 합격을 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네, 시험 일정 같은 경우를 한번 쭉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채용 공고는 사월 칠일부터 십칠일까지고요. 원서 접수는 사월 십팔일부터 이십일까지, 그리고 일 차 서류 전형 사월 이십육일 전후에 이제 합격자 발표를 하고요. 이 차는 필기시험인데 사월 삼십일 토요일 날 예정이 돼 있고요. 삼 차 체력평가는 오월 중에 하고, 사 차 면접시험도 오월 중에 한다고 지금 이렇게 나와 있고요. 예, 밑에 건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응시 원서 접수 같은 경우에는 수원시 채용 시스템 온라인 접수합니다. 예, 온라인 접수를 하기 때문에 인터넷으로, 어, 이렇게 접수를 하시면 되고요. 수원시 채용 시스템이라는 데서 사월 십팔일부터 사월 십팔일 공구 시부터 사월 이십일 십팔 시까지 이렇게 하는데, 유의사항 한번 쭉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유의사항 밑에 요 유의사항도 한번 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출 서류도 쭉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표시한 육 번이죠. 경력증명서 같은 경우에는 어, 경력이 있으신 분들, 그러니까 청소 관련 업체에서 일하신 분들은 요거를, 어, 경력증명서를 이제 제출하면은 요게 좀 가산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경력증명서 같은 경우에는 경력이 있으신 분들이 제출하면은, 어, 상당히 좀, 어, 플러스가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서류 전형은 아까 설명해 드렸지만은 어, 심사 기준은 이제 연령, 거주지, 가산점 등 적격 여부를 검토하기 때문에 대부분 특별한 이상이 없으면 모든 분들이 통과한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합격자 공고는 서류 전형 합격자 공고는 사월 이십육일 전후로 이제 발표를 합니다. 네, 이제 필기 시험부터가 이제, 어, 제대로 된 어떤 경쟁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일 차 서류 전형 합격자 분들이 이제 시험을 보고 삼 배수로 뽑습니다. 삼 배수. 그래서 총 팔십일 명인데 남자 칠십이 명, 여자 아홉 명을 뽑고요. 시험 일자는 사월 삼십일 토요일 날 예정이 돼 있고, 시험 과목은 한 과목인데 스물다섯 문제 백 점 만점인데 한 과목인데 일반 상식을 봅니다. 총 스물다섯 문제고요. 사지 택일형이고 시험 시간은 삼십 분이고요. 그리고 이제 관내 학교에서 보는데, 어, 시험 종료 문제지 회수해 갑니다. 그러니까 시험지를 들고 나갈 수가 없죠. 그래서 일반 상식은 상식 분야 열 문항, 열 문항, 한국사 다섯 문항, 사회경제 다섯 문항, 지역 관련, 수원시 관련 다섯 문항이 나옵니다. 그래서 총 스물다섯 문제가 나오고 사십 점 이상 득점자 중에서 고득점자 순으로 합격자를 결정을 하고요. 사십 점 미만인 경우에 불합격 처리를 하고 동점자 발생 시 전원 합격 처리를 합니다. 제가 이제 봤던 사 년 전 같은 경우에는 이 필기 시험이 없었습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수원시 거주기간하고 다자녀 이런 것들로 이제 필기를 대체했기 때문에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까지는 필기 시험이 없었기 때문에 이런, 어, 그 이런, 그러니까 거주지, 거주지 관련 점수하고 다자녀 점수가 높으신 분들에 유리했지만은 이천이십 년부터는 그런 게 싹 사라졌습니다. 오로지 필기. 그래서 필기를 합격, 필기를 합격해야지 체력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필기 시험이, 어, 체력 시험 못지않게 상당히 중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제, 제가 생각하기에는 상당히 공평해졌다. 네. 그러니까 수원시에 일 년을 살던, 어, 수원시에 뭐 삼십 년 이상을 살던 동일하고요. 자녀가 있던 없던 결혼을 했던 안 했던 동일하게 적용된다고 보시면 될 겁니다. 왜냐하면 필기, 필기 시험을 보기 때문이죠. 그걸로 평가를 하기 때문에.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 아니고 마지막 전 단계인 체력 평가가 있는데 이 차 이제 필기 시험 합격자 중에서 이제 합격자가 이제 체력을 보는데 채용 예정 인원의 이 배수 오십사 명인데 남자 사십팔 명, 여자 여섯 명을 이제 뽑죠. 그래서 이제 쭉 보시면은 악력 테스트, 배근력 테스트, 모래자루 머리 위로 들기가 있는데 제가 봤던, 어, 사 년 전에는 모래자루 머리 위로 들기가 없고 그때 리어카 끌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 에피소드를 설명해 드리자면은 요거 연습을 하기 위해서 이제 동네 보면 어르신들이 이제 폐지를 수집하지 않습니까? 그분한테 제가 부탁을 해서 돈을 좀 드리고 하루 좀 대여해서 이제 연습을 했죠. 그 연습을 했기 때문에 체력은 이제 만점을 받을 수 있었는데 그런 추억이 떠오르네요. <laughs> 네, 그래서 악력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한번 제가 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악력 테스트 같은 경우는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이 자세로, 어, 팔이 이제 직각이 되도록 이제 이렇게 하고 하는 건데 두 번 측정합니다. 두 번 측정을 하고 그 중에 이제 가장 높은 점수를 하는데 악력 점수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악력 점수인데요, 이게요. 네, 그래서 이제 보시면 오십이 점 일 킬로그램 이상이 십 점이고 여자분 같은 경우 삼십팔 점 일 킬로그램 이상이 십 점입니다. 한번 점수를 쭉 보시면 될 것 같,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이제 배근력 테스트입니다. 네, 배근력 테스트인데 여기 보시면 이제 배근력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요런 자세로, 요런 자세로 이제 요 자세로 이제 배, 배근력 테스트를 하는 건데 요것도 이제 두 번 측정을 할 수 있거든요. 그 중에서 이제 가장 높은 점수인데 배근력 테스트도 한번 점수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이제 쭉 나와 있는데 백육, 백육십사 점 일 킬로그램 이상이 십 점이고요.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백십오 점 일 킬로그램이 십 점입니다. 뭐 점수 쭉 보시면 될 것, 될 것 같고요. 제가 설명해 드리고 싶은 것은 요 배근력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테스트하기가 쉽지 않은데 제가 이제, 어, 사 년 전에 이제 배근력 테스트 연습을 할 때, 그러니까 연습을 할 때 요걸 측정하고 싶-, 측정하고 싶은데 측정할 수 있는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구청 산하에 보건소가 있는데 제가 갔던 곳은 권선구청입니다. 권선구청 보건소 요 배근력 테스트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전화를 해서 미리 예약을 해야 됩니다. 예약을 한, 해서 가서 테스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테스트를 받으면은 본인 점수도 알 수 있고 한번 연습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배근력 테스트는 꼭 한번 이렇게 테스트 하면 좋고, 뭐 구청 보건소도 있고 아니면은 이제 그 체력 테스트 하는 데 있지 않습니까? 학원 요런 데도 이제 배근력 테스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거길 또 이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마지막 세 번째가 이제 모래자루 머리 위로 들기가 이제 있는데, 제가 이제 봤던 그 사 년 전에는 이제 리-, 리어카 끌기인데 요게 이제 이천이십 년부터 아니죠? 아, 죄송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작년부터 이제 요게 모래자루 머리 들기, 모-, 모래, 죄송합니다. 모래자루 머리 위로 들기로 바뀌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십오 킬로그램, 남자는 이십오 킬로그램, 여자는 이십 킬로그램인데 요거는 충분히 연습이 가능합니다. 쌀자루가 이제 한 이십 킬로그램가 있지 않습니까? 요게 이제 남자분 같은 경우에는 한 오 킬로그램 정도 더 해서 집에서 충분히 연습을 할 수 있고, 어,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싹 이십 킬로그램 연습을 하면 되는데 요것도 한번 점수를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네, 이제 점수가 쭉 나와 있는데, 예, 십 점이 이제 이백사십 초, 분으로 환산하면 사 분이죠. 어, 요거는 이제 여자분도 시간은 동일합니다. 왜? 여자는 이제 이십 킬로그램고 남자는 이십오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시간적으로는 동일하게 체크를 합니다. 점수 한번 쭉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이제 요렇게 해가지고, 예, 총 삼십, 삼십 점 만점 기준 고득점자 순으로 선발을 하고 동점자 발생 시 전원 합격 처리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관문이 면접 시험이 이제 사 차 시험인데요. 응시 대상은 체력평가 합격자 분들이고요. 그래서 이제 합격 예정 인원은 스물일곱 명, 남자 스물네 명, 여자 세 명이고요. 그래서 이제 면접 방법 같은 경우에는 구술에 의한 문답식으로 개별 면접이 들어갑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응시자의 각 단계별 평가 점수를 제공하지 않는 블라인드 면접이 진행이 됩니다. 단 이력서, 자기소개서 등의 하나의 자료는 제공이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밑에 보시면은 평가 항목은 직업의식, 성실성, 사명감, 대민 봉사자세, 인성, 대인관계로 이렇게 총 오십 점, 십 점씩 이렇게 하고요. 다섯 개 평가, 평가 항목 중에 두 개 이상 하를 받으면은 불합격 처리가 됩니다. 삼 점 이하, 삼, 하지요. 그리고 면접, 면접관의 구성은 내외부 전문가 삼 인으로 구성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취업보호 지원 대상자 가산점 같은 경우에는 네, 이렇게 이제 일 번부터 육 번까지 이렇게 해당되시는 분들은 또 가산점을 받을 수가 있죠. 예. 어, 그런데 이제, 이제 여기 보시면 이제 가점 방법 같은 경우에는 각 시험, 시험 단계별 만점에 오에서 십 퍼센트를 주기 때문에 상당히 플러스가 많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종 선발 예정 인원의 삼십 퍼센트는 초과할 수 없습니다. 삼십 퍼센트까지만, 삼십 퍼센트까지만 인정해 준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왜냐하면 그 이상으로 인정하면 이제, 어, 취업보호 지원 대상자가 아닌 분들은 확률이 확 떨어지기 때문에 삼십 퍼센트를 초과할 수 없다. 이렇게 이제 규정을 해놨고요. 어, 합격자 결정 같은 경우에 다른 거는, 음, 뭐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고, 이 사 차 면접평가, 면접평가인데 면접평가가 이제, 어, 동점이다 이러면은 삼 차 체력평가 총점 고득점자 순으로 합격 처리를 하는데, 이 체력 점수까지도 동점이다 이러면은 모래자루 머리 위로 들기, 배근력 테스트, 악력 테스트 고득점자 순으로 합격을 처리하기 때문에 뭐 동점일 확률은 드물겠지만 그래도, 어, 체력 시험에 이렇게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만점을 받는 게 상당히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고요. 그리고 이제 예비 합격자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이제 세 명을 선발을 하는데 남자 두 분, 여자 한 분을 선발을 합니다. 왜냐면은 최종 합격자가 임용을 포기하거나 합격이 취소되거나 취소되거나 그리고 임용의 결격 사유가 발생해서 또 취소될 수 있죠. 그리고 임용 후에 최종 합격자가 공고일부터 육 개월 이내에 또 이제 나 그만두겠다, 에? 뭐 다른 곳으로 가겠다 이럴 때 이제 대체하기 때, 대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비 합격자 선발을 합니다. 단 유효기간은 최종 합격자 공고일로부터 육 개월 이내에 유효기간이 있다. 그리고 이제 근무 조건 한번 쭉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유의사항도 한번 쭉 한번 훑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특이사항은 없는데 제가 이제 여기 형광펜 칠해놓은 거 있지 않습니까? 스파이크가 부착된 신발은 착용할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스파이크가 부착된 신발은 착용하시면 안 되시고요.
그리고 이제 또 설명해 드릴 게 밑에 한번 쭉 보시면은 뭐 이것, 이게 뭐 가-, 단순한, 단순하고 간단하지만 이거 중요합니다. 응시표와 신분증 꼭 필히 지참하셔야 되고요. 네, 가끔 보면은 안 갖고 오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뭐 나머지는 이제 한번 쭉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문의사항이 있으면 또 이렇게 이제 공무직 운영팀하고 청소자원과 행-, 청소행정팀으로 이제 전화를 해서 어, 이 궁금한 게 있으면 또 이렇게 여쭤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제가 수원시 환경관리원 공개 채용시험 공고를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거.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이제 이 환경관리원 시험이 의미가 있죠. 왜냐하면 제가 이제 사 년 전에 어, 이 시험을 준비를 했고, 그래서 이제 체력 시험을 준비하기 위해서 예, 구청 가서 보건소 가서 이제 배근력 테스트도 해보고요. 그리고 이제 리어커도 빌려서 어르신한테 리어커 빌려서 또 리어커로 이제 연습도 해보고, 참 저에게는 상당히 추억이 있는 그런 시험이었습니다. 물론 저는 이제 최종 합격을 하지 못했지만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지금은 이제 수원시에서 이제, 어, 수원시에서 뭐 다른 일을 하고 있죠. 네, 하여튼 저한테는 상당히 의미가 있는 시험이었고, 저는 정말 개인적으로 환경관리원을 상당히 존중합니다. 존경하고요. 그리고 정말 뜻깊은 일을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정말, 어, 거리를 깨끗하게 하고 우리 주변을 어, 말끔하게 깔끔하게 청소해 청소해 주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정말, 어, 길 가다가 보면은 진짜 마음으로 항상 인사를 드립니다. <laughs> 네. 어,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수원시에 대한 청원경찰로 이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어, 수원시, 어, 청원경찰 시험을 이제 봐서 이제 합격을 해서, 어, 청원경찰 일을 하고 있죠. 원래는 이제 환경관리원 <laughs> 시험을 준비를 했는데 어떻게 하다 보니, 아, 청원경찰로 이제 임용이 돼서 일을 하고 있는데, 어, 정말 이제, 어, 본인의 이제 앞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 같습니다. 아, 저도 이제 이걸 준비를 했는데 요, 요거하고 좀 많이 다른 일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매 순간 최선의 노력을 다한다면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저는 믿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청원강, 청, 죄송합니다. 혀가 좀 꼬이네요. 청원경찰 관련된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어, 제 채널 재생 목록에 가시면은, 어, 청원경찰 재생 목록이 있습니다. 그걸 보시면 청원경찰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설명한 게 있, 있으니까요. 그걸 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청원경찰에 관심이 있다면요. 네. 제 영상이 많이 부족하고 제가 많이 버벅대지만 그래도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나이아가라 폭포사 힘을 줍니다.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더 멋진 모습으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